IDOC 뭔가요? IDOC라고 하는 곳에서 무슨 서류를 잔뜩 내라고 왔는데 이게 다 뭐예요? 요즘 대학에 지원한 많은 가정들이 IDOC로부터 많은 서류를 요구받고 있는 시점이다. 사립대학에 지원할 때 재정보조 신청을 하기 위해서 대부분의 학교는 CS Profile이라는 것을 요구한다. CS Profile을 접수한 후에 또 처리해야 할 것이 IDOC 서류인데, IDOC 서류에 관한 이메일을 받고 당황하는 부모들이 적지 않다. 그러나 당황할 필요는 없다. IDOC는 Institutional Documentation Service의 약자로 칼리지 보드 측이 각 학교에서 요구하는 학비 보조 관련 서류들을 일괄적으로 접수받아 해당 대학에 보내주는 프로그램의 일환이다. 이는 앞서 제출해준 CS Profile 처리가 지극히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음을 말해주는 것이다. 요즘 CS Profile을 요구하는 대학들의 IDOC 가입이 점점 늘고 있는 추세다. 대학들이 CS Profile을 통해 각종 서류들을 받다 보니 인력 소모와 업무 혼선이 너무 심해 이를 개선하고자 IDOC를 이용하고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IDOC에 가입한 대학들에는 대학재정보조 사무실로 직접 서류를 보내면 안 되고 IDOC에 제출해줘야 한다. CS Profile을 마친 후 학생의 이메일로 IDOC 접속 메일을 받게 되는데, IDOC에 접속하기 위한 패스워드는 학생의 생년월일이나 소셜번호 등이며 이들 3가지 항목 중 2가지만 기재하면 IDOC 페이지로 들어가게 된다. 그러면 IDOC에서 요구하는 서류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 IDOC에서 요구하는 서류 중 모든 학생이 제출해줘야 할 중요한 서류는 2022년도 부모님 세금 보고서 사본과 W-2 폼이다. 따라서 해당 연도 세금 보고가 끝나기 전에는 IDOC 접수가 무의미하다. 전문가들은 그래서 자녀가 대학에 들어가는 가정의 경우 세금 보고를 가급적 서두를 것을 권장한다. IDOC 서류 마감일은 학교에 따라 다르지만 early로 지원하는 학생의 경우에는 11 or 15인 경우가 많다. 혹시 마감일이 지난 경우라 하면 IDOC으로 보내지 말고 그 서류를 요구하는 학교로 직접 서류를 보내야 한다. 또한 세금 보고를 안 해도 되는 부모님이나 학생의 경우는 Non-Tax Filer Statement를 작성해서 보내면 된다. 이 밖에 Verification Worksheet 이나 Business Form Supplement Form 등도 작성해야 한다. 물론 이 같은 서류들을 작성할 때는 내용상의 실수를 피하기 위해 전문가에게 점검을 받는 것이 바람직하다. 아울러 부모가 매번 이러한 절차와 내용을 이해하고 확인을 해 나가는 습관이 중요하다고 하겠다. 학자금 보조 신청 절차와 관련 늘 강조하는 말이지만 FAFSA나 CS Profile 신청 후 대학에서 추가로 요구하는 서류들을 제출해주지 않으면 학자금 보조를 제대로 받을 수 없다는 사실이다. 각 대학의 추가 서류 내용이 서로 다르고 제출 방식도 각기 다르기 때문에 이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할 경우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음을 알아야 한다. 대학들은 모든 종류의 서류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최종 학비 재정 보조를 결정하기 때문에 서류 하나라도 누락이 되면 재정 보조가 늦어지거나 정상적인 재정 보조를 받을 수 없는 경우도 생기니 꼼꼼히 챙기고 늦지 않게 제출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미국 대학의 학자금 지원 정책은 First Come, First Serve가 전제돼 있다.
이는 먼저 신청한 사람에게 먼저 주고 나중에 신청한 사람에게는 여력이 있을 경우에만 지급한다는 말이다. 따라서 늘 마감일을 유의하고 늦지 않도록 서류 제출을 서둘러야 할 것이다. 문의 탑에듀피아 7 035 767 803, 이메일 topedupia@mail.com.